너희들은 누구야? 어떻게 내 컴퓨터에 나왔지? 우린 바다요정이야. 간절히 도움을 청했더니 너희와 연결되었어. 부탁이야. 빛나는 이끼를 찾아줘. 빛나는 이끼? 그 이끼를 찾으려면 괴물이 있는 곳을 지나야 돼.
아주 무서운 괴물이야.
우릴 도와줘.
걱정 마, 우리가 갈게.
그래? 그럼 기다릴게.
빨리 와.
꺼졌다.
남바다, 정신 좀 차려. 와, 저렇게 예쁜 요정들은 처음이야. 빨리 가자.
바닷속에 가자고?
우리를 원하는 곳인데 바다면 어때?
와,
와, 멋진데?
너희들 빨리 좀 따라와.
뭐야, 저 말투가. 참 퉁명스럽지. 얼마나 급하면 저러겠어.
어, 괴물이 또 나타났나 봐. 어. 어, 아. 빛나는 이끼는 저쪽에 있어.
자, 어서 가. 우리만? 너희는 뭐하고? 어?
너희가 가. 우릴 도와준다고 했잖아.
그래, 그랬어도. 좋아, 좋아, 우리가 갈게. 어, 남바다! 난 어쩐지 얘들이 마음에 안 들어.
저희들 위험하지 않을까?
뭐 어때? 우린 손해볼 거 없잖아. 맞아. 왜 아직 소식이 없는 거지?
바보들 꾸물거리고 있어. 빛나는 이끼야.
아, 우릴 예뻐지게 하는 건 이것뿐이야.
제가 좋겠. 그래, 좋았어.
어? 쟤들은 뭐지?
참 흉하게도 생겼다.
우리 보고 흉하대. 웃기는군. <laughs> 누가 더 흉한가 보자.
어? 어, 어, 이게 뭐야? 아쭈!
좋아, 좋아. 무지개 꼬마 녀석들, 이젠 끝장이다.
꼭 잡아! 이제 놓아!
어.
괴물이 묶였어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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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것 좀 봐.
어떡해.
어, 전 저건 바다 요정이야.
어, 음, 뭐야? 뭐가 어떻게 된 거야?
그건 우리가 묻고 싶은 거야. 이 나쁜 놈들은 어디로 갔지?
목표물 실종! 목표물 실종! 어? 바다요정 발견! 나머지 바다요정들이다!
어, 그 이상한 가루 때문이야.
아니, 저 꼬마들 때문이야.
아니, 지금 뭐라고 했니 너? 도대체 무슨 소리야?
그놈들은 너희를 잡으려고 날 괴물로 만들었어. 그래, 내가 이 꼴을 당한 건 모두 너희 때문이야. 너희가 책임져.
무슨 책임?
찾으라는 빛나는 이끼는 찾지 않고.
허허, 얘네들 정말 너무하네. 네가 우리를 공격한 건 잊었냐?
기억 안 나? 아무튼 좋아. 이제 우리가 직접 찾겠어. 빛나는 이끼를 먹어야 더 예뻐질 테니까.
뭐라고?
뭐라고?
어, 그거 참. 그렇다면 굳게 돼서 도움을 요청한 게 아니란 말이잖아.
안녕. 너흰 저 괴물고래랑 더 놀아라.
어쩜 저럴 수가. 괴물이라니.
어, 그런 말은 이제 신경 쓰지 않아.
그래요, 아저씨. 우리가 있잖아요.